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352일째 날입니다. 오늘 본문은 잠언 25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이고요. 지식이 많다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. 왜 그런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. 하나님의 지혜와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경륜은 감추어져 있습니다. 우리의 삶은 사건들의 연속이지만 그 의미가 다 헤아려지지는 않습니다. 보이는 사건 너머에서 모든 것을 알고 조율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고요. 또 반대편에는 보이는 것들은 눈으로 볼 수 없는 근원이 있다는 삶의 균형을 갖도록 오늘 지혜자는 본문을 통해서 일깨워주고 있는데요. 또 왕의 몫은 일을 밝히 드러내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. 왕이 여호와를 경외할 때에만 그 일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데요. 경외함, 그것은 하나님을 공경하고 또 두려워하는 마음인데요. 이 마음은 결손의 다른 얼굴입니다. 삶의 규범과 패턴을 만드셨지만 그 패턴에 갇히거나 또 매이지는 않아야 됨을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인정함을 통하여서 깨닫게 해주고 있는데요. 듣는 귀는 경우에 합당한 말로 연결되고요. 믿을 수 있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율법을 듣고 하나님의 지혜의 패턴을 배우고 행하지 않는다면 사실 그는 아무것도 모르는 자와 같으며 특히 들을 게 없는 왕, 힘은 있지만 어리석은 왕과 같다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. 오늘 다시 한번 지혜의 말씀을 통하여서 옳은 길을 행하고 생각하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! 호!